사회적인 명성, 이름 석자 이런 것들이 조금 알리죠. 이분들은 아주 소소한 거, 이제 내 업을 하신다든지, 그리고 대중들 앞에 나서는 일을 하신다든지 이런 걸 하신다면은 이제 명예가 항상 따라들죠. 명예가 따라들면 여러분들 당연히 재물은 따라들겠죠. 안녕하십니까, 하늘궁 연화보살입니다. 반갑습니다.
반갑습니다, 선생님.
네.
네, 오늘은 저희가 이제 태어난 달로 봤을 때 호랑이띠 분들 중에서 과연 몇 월생 분들이 좀 복을 쥐고 태어났고 반대로 힘든 삶을 살아야 되는 월생은 몇 월생인지 알아보려고 하는데요.
네.
일단 알아보기 앞서서 또 오늘 미리 말씀을 좀 드리고 가는 게 좋을 것 같은 게, 이게 아무래도 태어난 달만 보고 말씀해 주시는 거잖아요.
네. 네, 맞습니다.
그래서 뭐 좋은 달에 뽑히신 분들 중에서도 난 왜 이렇게 힘든데 왜 내가 뽑혔지 하시는 분들이 있으실 거예요.
네, 네.
네, 네.
통계적입니다, 여러분들.
그렇죠.
늘 말씀드리면 띠만을 찍을 때도 마찬가지고, 이거 달수로 보는 것도 여러분들 이제 통계적인 거니까 그걸 참고를 하시고, 그리고 또 제가 전체적인 부분에서도 또 어떻게 사시는 거, 어떻게 부분들은 좀 참고로 하시길 바랍니다.
네, 좋습니다.
네.
그러면서 일단은 우리 호랑이띠 분들 월생별 또 운기 알아보기에 앞서서 일단 호랑이띠 분들이 공통적으로 가지고 있는 이분들의 특징이 있다면 좀 어떤 부분들이 좀 있을까요?
네. 저는 있잖아요, 이 호랑이띠 분들은 어떤 것을 한 가지 목표가 있으면은 그 목표를 위해서는 뭐든지 하면서 달려간다. 목표물을 얻기 위해서는 어떨 때 보면은 때로는 인정사정도 없는 것 같다라고 보일 수도 있겠지만, 그만큼 어떤 부분에서 집착이라고 표현하기에는 좀 그렇나? 여튼지 간에 한 가지 목표물에 있어 갖고는 내가 될 때까지 조금 가는 부분들이 있다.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.
아, 내가 하나를 정말 꽂히면 정말 끝까지 가시는 분들이 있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거네요.
그게 맞든지 안 맞든지 간에.
꽂히면 그러면은 우리 범띠 분들 같은 경우는 선생님 딱 봤을 때 좀 나뉘겠네요. 잘 되신 분들은 정말 잘 되신 분들이 많을 거고.
맞아요. 그게 진짜 좀 심한 띠입니다. 이 호랑이 띠들, 범띠들이.
그러면은 아무래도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힘든 삶을 살아가신 분들 많이 보실 것 같아요. 우리 범띠분들 인생 살아가면서 이분들을 가장 힘들게 하는 큰 원인이 있다면 좀 어떤 부분일까요?
인간이지 뭐 이분. 사람이 굉장히 많이 따릅니다. 이 범띠분들은 항상 주변에 사람들이 굉장히 많아요. 사람이 많다 보니까 진짜 어느 게 저기 도둑놈인지, 어느 게 저기 좋은 놈인지, 어느 게 나쁜 놈인지 그거 분별하기 진짜 힘듭니다. 쉽게 얘기하면 아군 적군을 구별하기 힘들죠. 가문이설로 와서 속삭이는 것들을 다 믿으시면 안 되고, 그리고 또 하나 또 이거 뭐 이분들은 또 한 사람하고 해서 다 관계를 다 유지하다가 항상 또 새로운 사람이 나타나면 호기심 뭐 이런 것들이 좀 발동하는 게 있어요.
음. 음. 음.
그래서 툭툭툭 건드려 보죠 또.
음.
이 사람은 어떤 사람일까?
음.
호기심에서 또 확 달라들었다가 또 아니다 싶으면은 또 다른 사람을 보고 막 이런 부분도 조금 있습니다.
음. 음. 음.
그러다 보니까 여자분들의 성향이 조금 그런 것들이 좀 있거든요.
네.
하지만 뭐 지 거 다 퍼주는 것들은 또 있기 때문에 본인 거.
음. <laughs> 그러면 선생님 이분한테 한 번 내 사람이다 싶으면 그때는 정말 다 주시는 분들이 좀 많은 거예요? 그랬다가 뭐 예를 들면 뒤통수 맞는다든지.
네, 많습니다.
아.
근데 이제 한번 뒤돌아보면 본인들도 한번 뒤돌아봤을 때 정말 과연 내가 그렇게 다 베풀었던 게 과연 나는 아무런 이득 없이 정말 순수한 마음으로 그렇게 했나라고 뒤돌아보실 필요도 좀 있을 것 같고요.
음. 음.
이분들은 나 자신도 사람을 아름에 있어 가지고 진정성이라는 것을 조금 포함을 시켜야 되겠죠.
음. 음. 네. 음. 음. 그러면은 선생님, 이분을 태어난 달로 봤을 때 과연 몇 월생분들이 그래도 호랑이띠 분들 중에서 그나마 좀 복을 쥐고 태어난 월생이 좀 많을 것 같은지.
네. 그래도 호랑이띠들 중에 2월달, 5월생들, 9월생들, 그리고 뭐 11월생들, 요런 분들도 괜찮습니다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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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그런 분들. 그런 분들은 그럼 다른 월생에 비해서 좀 어떠한 복을 좀 쥐고 태어났다 볼 수 있는 건가요?
이제 이분들은 사회적인 명성, 이름 석자, 요런 것들이 조금 알리죠.
음. 음.
그래서 이분들은 아주 소소한 거, 이제 내 업을 하신다든지, 그리고 대중들 앞에 나서는 일을 하신다든지, 요런 걸 하신다면은 이제 명예가 항상 따라들죠.
음. 음. 음.
명예가 따라듭니다.
음.
명예가 따라들면 여러분들 당연히 재물은 따라들겠죠.
음. 그러면은 이분한테 어떻게 보면은 명예 따르면 돈도 따르고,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좀 다른 월생에 비해서 좀 편안한 인생을 좀 살아갈 수 있는 그런 복을 좀 가지고 태어난 월생이네요.
네. 네, 맞습니다. 그러면 이제 덜 고생하잖아. 덜 고생을 덜 하지.
그렇죠.
그러니까 남들은 막 예를 들어서 24시간 쉬는 날 없, 뭐 365일 쉬는 날도 없이 막 쎄빠지게 일하도 해도 내 삶은 팍팍하게 나아지지 않아야 하는 분이 있는 반면에 이분들은 크게 뛰지, 크게.
음. 오, 괜찮네요. 그러면 선생님 반대로 태어난 달로 봤을 때 좀 유난히 좀 힘든 삶을 살아야 되는 월생은 몇 월생분들이 좀 있는 걸까요?
정월생 분들이랑, 그리고 4월생 분들, 그리고 6월생 분들, 그리고 8월생 분들, 요런 분들은 정월생 분들은 이 범띠 정월생 분들은 좀 이렇게 갈렸어.
음. 음. 음.
왜 잘 되려고 하면은 굉장히 강한 직업, 군인이라든지 경찰 공무원이라든지 좀 센 거, 센 거를 해서 확 눌러버리면 내 사주가 괜찮아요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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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근데 그런 거 말고 좀 평범한 직장을 다닌다든지 이러면은 직장 생활을 오래 못하는 경향이 좀 있을 수가 있고, 그러다 보니까 직업군에서 좀 헤매는 그런 부분이 들어올 수가 있습니다.
음. 음. 음.
그리고 이 4월생 분들은 내가 항상 뭔가를 함에 있어가지고 걸림돌이 많죠.
음.
항상 직장에서도 승진을 하려고 한다면 다른 사람들로 인해 가지고 내가 늦어지는 그런 경향들.
음. 음.
그리고 구슬이 좀 따르다 보니까 항상 해가지고 시끄럽고 내 신간이 편하지가 못하고 그러다 보니까 스트레스 많이 받고 그런 부분들도 좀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, 유골생들은 내가 항상 어떤 경우든지 뭔가를 하려고 했었을 적에 굉장히 흔들리는 것들이 있습니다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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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그러다 보니까 선택장애 이런 부분들이 좀 있고, 항상 보면 믿는 도끼에 발등을 찍히는 형국, 이런 것들을 좀 많이 만나고요.
음. 아. 네. 음.
그러다 보니까 이 유골생 분들은 항상 내 주변의 인간을 조심해라.
음.
특히 범띠생들 중에서도 유골의 분들은 항상 인간 조심해라.
음.
요런 것들. 그리고 8월생 분들은 내가 어떤 부분들 부부궁이라든지 6월생하고 8월생들은 이 범띠들 분들 중에서 부부궁이 약해.
네. 음. 음.
부부궁이 약하다 보니까 백년해로를 다 못하고 이별수가 든다든지, 진짜 막바지까지 가서 니 안 죽으면 내 죽자는 식으로 막, 진짜 막, 멱살을 잡아야 되는 형국, 그런 형국까지 갈 수도 있단 말이야, 이분들이.
음. 음. 네. 음.
그래서 끝끝내는 헤어짐도 아름다운 헤어짐은 뭐 찾기 좀 힘들겠죠.
네.
연인관계에서라든지 부부관계에서도.
네.
왜 헤어질 때는 이유가 있잖아.
음.
그런데 이분들은 이런 달수에 태어나는 분들은 끝끝내 원수가 된다라고 보시면 돼요.
음.
그러다 보니까 조금 그런 거 있어서 내가 좀 많이 마음이 다치고 그런 것들이 좀 들어있죠.
음. 아. 그러면은 선생님, 우리 이런 월생을 가지고 계신 분들은 좀 어떻게 좀 살아가는 게 이분들한테 좀 도움이 될까요?
어떻게 살아가야 되겠노? 뭐 개무시하면서 살아야지, 솔직히.
나만을 위해서. 아, 좀 이기적으로.
살아야지, 어떡하노?
그렇죠.
살아야 된다.
음.
그렇게 안 살면 맨날 당하는데 못 자노.
맞습니다. 음.
그리고 또 어떨 때 보면 너무 이제 좀 진지함 때문에 또 더 많은 것을 잃어버릴 수가 있습니다.
음. 음.
왜냐하면 때로는 그냥 돌진해야 될 때도 있잖아.
네.
앞뒤 뒤뒤 안 보고, 그자?
그쵸. 나가야 될 때.
그럴 때는 있잖아. 진짜 들이박아야 되는데 너무 신중함으로 인해 가지고 그 시기와 때를 놓쳐가지고 또 손해를 보는 그런 경향도 있기 때문에 이분들은 그런 걸 좀 잘 보셔야 돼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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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오케이, 좋습니다. 그러면은 마지막으로 우리 범띠 분들 위해서 또 한 말씀 더 해주시면서 또 마지막 인사 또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
범띠분들 전체적인 거를 봤었을 적에 올해까지도 조금 을사년까지도 묶여져 있다. 아, 힘들다. 머리 아프다.
음.
요렇게 좀 보시면 되는데, 이제 여러분들 이제 내년이 또 이제 여러분들이 올해 하반기 때부터 내년에 또 뭔가의 문서적인 부분들, 그리고 내가 뭔가를 시작하는 부분이 있어가지고 막혔던 것들이 팍 뚫리는 그런 해운이 또 돌아오지 않습니까, 여러분들.
음. 음.
사람은 늘 계속 365일 좋을 수도 없고 365일 슬프지도 않습니다.
음,
한 해가 좀 나쁘면 또 한두 해가 더 좋을 수도 있는 것들이 들어있기 때문에 지금 내가 너무 힘들어서 낙담하시는 분들도 또 다른 좋은 이 시기가 온다는 것을 좀 아시고 용기 가지시기 바랍니다.
음, 음.
네.
알겠습니다. 선생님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오.